잠언 이 장. 내 아들아, 만일 네가 나의 말들을 받으며 나의 명령들을 네 안에 간직하면 지혜로 네 귀를 기울이게 되고 네 마음이 영리함으로 이끌리게 될 것이다. 참으로 네가 이해하기 위해서 부르짖고 영리함을 위해서 네 음성을 높인다면, 만일 네가 그것을 은같이 구하며 그것을 감추어진 보물같이 네가 찾는다면, 그때 너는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이해하게 되며 하나님의 지식을 찾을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서는 지혜를 주시며 그분의 입에 지식과 영리함이 있기 때문이다. 그는 바른 자들을 위해서 현명함을, 그리고 온전히 걷는 자들을 위해서 방패를 쌓아두시니 공의의 길들을 보전하며 그의 신실한 자들의 길을 지키신다. 그때 너는 의로움과 판단과 공정함들, 곧 모든 좋은 코스들을 이해하게 될 것이니 이는 지혜가 네 마음으로 들어가며 그리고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하기 때문이다. 신중함이 너를 지키고 영리함이 너를 보전하니 너를 악한 길에서부터 왜곡된 말을 하는 사람으로부터 구출하려 함이다. 어둠의 길들을 걷기 위해 바른 길들에서 떠나는 사람들은 악을 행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악한 자의 왜곡된 것을 기뻐한다. 그들의 길들이 구부러져 있고 그들의 코스들은 떠나 있기 때문이다. 이것은 이방 출신 낯선 여인이 아부하는 그 여자의 말에서 너를 구출하기 위함이니 그 여자는 젊었을 때의 동반자를 버리고 자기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여자이다. 이는 그 여자의 집은 죽음으로 가라앉고 그 여자의 코스들은 죽은 자들의 곳이기 때문이다. 거기로 가는 모든 자들은 돌아오지 못하며 생명의 길들에 이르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선한 사람들의 길을 걷고 의인들의 길들을 지키려 함이다. 이는 바른 사람들은 땅에서 살며 온전한 사람들은 거기에 남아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악인들은 땅에서부터 잘리게 되며 배신자들은 거기에서부터 뽑힐 것이다.